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기억영어 공식 백서 6, 기억영어 방법론의 기원과 가치입니다. 이게 좀 독특한 영어 학습법인데요. 그 뿌리랑 핵심 원리를 파헤쳐보고 또 이게 여러분께 어떤 특별한 가치를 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야기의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어떻게 학습자 자신의 경험, 또 그 기억이 영어 학습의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당신의 기억이 당신의 영어가 됩니다. 이 말 좀 파격적이잖아요. 이 철학은 대체 어디서 왔을까? 이 질문들을 코치텐이라는 개발자의 통찰을 따라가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학습법 소개라기보다는 그 생각의 틀 자체를 이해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기억 영어가 말하는 그 학습자 내면의 힘, 그게 뭔지 한번 같이 탐구해 보시죠. 이 방법론의 출발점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료를 보면 코치텐이라는 분이 아주 오랫동안 자기 자신을 깊이 관찰하고 연구한 그런 통찰에서 모든 게 시작됐다고 합니다. 뭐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생각, 평소 대화 내용 같은 일상적인 패턴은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순간순간 변하는 감정이나 불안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내면의 미묘한 움직임까지 아주 객관적으로 기록하고 관찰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영어 학습이랑 연결이 된 걸까요? 좀 신기하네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런 강도 높은 자기 관찰이 불교, 특히 법륜 스님의 가르침에서 강조하는 알아차림 수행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점인데요. 자료를 보면 코치텐은 어릴 때부터 프로이트나 밀턴 에릭슨 같은 심리학 대가들의 이론에 되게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스스로 탐구도 하고. 그러다 성인이 되어서는 법륜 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정토불교대학 과정도 이수하면서 알아차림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냥 자기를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판단이나 개입 없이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자각하는 능력, 이걸 연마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심리학적인 탐구에다가 불교 수행까지 이걸 통한 자기 성찰이군요. 근데 이런 깊은 내면 탐구가 사실 영어 공부랑은 좀 거리가 멀어 보이긴 하거든요. 어떻게 그 간극을 넘어선 걸까요?
처음부터 영어 학습이 목적은 아니었다는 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탐구를 통해서 어떤 핵심적인 깨달음에 도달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경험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의 총합, 즉 나라는 존재를 넘어서는 외국어 표현은 근본적으로 불가능하다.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이야기는 내 안에서 시작될 수밖에 없다. 이런 통찰이 먼저 있었던 겁니다. 이 깨달음이 이제 기존의 영어 학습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는 그런 발상의 전환으로 이어진 거죠.
아, 그러니까 결국 내 모국어, 한국어 능력이나 내 경험의 범위를 뛰어넘는 영어는 없다.
모든 표현의 원천은 결국 나 자신이다. 이런 결론에 이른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외부 교재나 강사, 뭐 정해진 커리큘럼 이게 아니라 학습자 자신의 내면 세계, 경험, 기억, 이걸 가장 중요한 학습 자원으로 삼아야 한다. 이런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연결된 거고요.
정확합니다. 대부분의 언어학습이 외부에서 주어진 틀에 나를 맞추려고 하잖아요. 근데 기억영어는 정반대의 접근을 취하는 셈이죠. 학습자 본인의 그 고유한 삶 자체를 살아있는 교과서로 삼는다는 관점이에요. 이건 단순히 방법을 바꾸는 걸 넘어서 언어와 자아의 관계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나를 깊이 아는 것이 어떻게 유창한 외국어 구사 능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가? 이 부분이 기억영어가 제시하는 핵심적인 연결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이해가 언어학습의 출발점이다. 이 생각 위에 코치텐은 서로 다른 세 분야의 전문 지식과 경험을 또 융합을 했대요. 그래서 구체적인 훈련 방법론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 기둥이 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첫째는 아까 이야기 나눈 법륜 스님에게서 배운 알아차림 수행, 그리고 거기서 얻은 통찰이라고 하고요. 이게 아무래도 철학적, 심리적 토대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둥은 인지과학적인 기반이에요. 그 마인드맵 창시자이자 세계적인 기억력 전문가죠. 토니 부잔. 이분의 기억법, Memory Techniques를 아주 깊이 연구하고 국제 공인 강사 자격, BLAI까지 취득하면서 전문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뇌가 정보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꺼내 쓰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를 방법론에 적용한 거죠.
마지막 세 번째가 또 이게 흥미로운데요. 바로 농구 코치로서 다년간 선수들을 지도했던 경험입니다. 선수들의 기량을 체계적으로 향상시키려고 사용했던 훈련 설계 원칙이나 코칭 노하우, 이걸 언어학습에 접목했다는 거죠.
네.
이게 이제 방법론의 실질적인 훈련 시스템, 그러니까 코칭 방법론적 기반이 된 셈이고요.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첫째, 명상적 자기 성찰을 통한 깊은 자기 이해. 둘째, 기억과학에 기반한 효율적인 정보 처리 능력. 그리고 셋째, 스포츠 코칭 원리를 적용한 체계적이고 반복적인 훈련 시스템. 이 세 요소의 독특한 결합이 기억영어 방법론의 핵심적인 차별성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얼핏 보면 전혀 다른 영역처럼 보이는데 이 요소들이 어떻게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코칭 경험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억이나 언어 훈련에 적용되는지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농구는 몸으로 하는 훈련인데 기억이나 말하기는 정신적인 활동이잖아요. 자료에서는 이 연결고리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자료에서 아주 상세한 훈련 매뉴얼까지 다 제공하는 건 아니지만요. 그 핵심 원리는 체계적인 구조화, 그리고 반복을 통한 자동화에 있는 걸로 보입니다.
농구에서 드리블이나 슛 동작을 기본 단위로 분해해서 반복 훈련하잖아요. 그것처럼 기억 영어에서는 학습자 자신의 경험과 기억을 기억 폴더라는 뭐랄까 일종의 구조화된 단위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활용해서 영어 문장을 생성하고 말하는 연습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아, 기억 폴더.
네. 중요한 건 자신의 이야기를 재료로 삼으니까 단순 암기보다 훨씬 의미 있고 동기부여도 잘 된다는 점. 그리고 코칭처럼 명확한 목표 설정, 예를 들면 60초 speaking 같은 거요. 이런 목표를 두고 꾸준히 실행하는 걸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활동이지만 스포츠 훈련처럼 아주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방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신의 삶을 재료로 삼아서 기억과학의 원리로 구조화하고 또 코칭 방식으로 훈련한다. 확실히 독특한 조합이네요. 자, 이제 이 방법론이 학습자에게 제공한다고 주장하는 가치들을 좀 살펴볼 시간인데요. 단순히 영어 실력 향상을 넘어선 네 가지 중요한 가치를 강조하는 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첫 번째가 자기 분석 능력 향상이라고 하죠.
네. 훈련 과정 자체가 깊은 자기 성찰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기억 공간이나 기억 폴더를 만드는 과정이요. 이게 자신의 삶의 중요한 순간들, 생각, 감정, 경험들을 의식적으로 되돌아보고 정리하는 작업이거든요. 자료에 따르면 이 과정을 통해서 학습자는 자신의 행동 패턴이나 사고방식, 가치관 같은 걸 더 명확하게 인식하게 된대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능력도 자연스럽게 기르게 된다고 합니다. 이건 그 메타인지, 그러니까 자신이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아는 능력의 향상과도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자신의 삶을 데이터 삼아서 분석하는 훈련이다. 뭐 이런 셈이네요. 두 번째 가치는 무너진 자신감 회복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영어 공부하다가 실패했던 경험 때문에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접근하나요?
기억 영어는 작은 성공의 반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 30분 꾸준히 훈련하기 또는 60초 동안 준비된 내용을 영어로 막힘없이 말하기 같은 거예요. 이런 구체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걸 매일 경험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해요. 심리적으로 보면 이런 작은 성공 경험이 계속 쌓이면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기 효능감이 점진적으로 높아지거든요.
그렇죠.
특히 과거의 실패 경험 때문에 불안감이나 두려움이 큰 학습자들한테는 이런 긍정적인 경험이 심리적인 장벽을 낮춰주는 효과가 크겠죠. 심지어 자료에서는 과거의 학습 트라우마 치유 효과까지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와, 트라우마 치유까지. 과거의 실패 경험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준다는 거군요. 그리고 세 번째 가치는 역시 빼놓을 수 없죠. 영어 습득, 즉 유창성 향상일 텐데요. 이 부분은 앞서 말한 자신감 회복하고 어떻게 연결될까요?
네, 자신감 회복과 유창성 향상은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선순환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공 경험이 쌓여서 영어 말하기에 대한 심리적 부담감이 줄어들면 뇌는 더 편안하게 언어 처리 과정에 집중할 수 있게 되거든요.
아,
스트레스 없이 하고 싶은 말을 바로바로 표현하는 경험이 늘어나면서 유창성이 자연스럽게 향상된다는 논리죠. 자료에서는 특히 동시사고, flow tasking이라는 훈련을 통해서 소위 영어뇌, 그러니까 한국어를 거치지 않고 영어로 바로 생각하고 말하는 상태를 활성화시킨다고 설명합니다.
동시사고나 flow tasking. 용어가 조금 생소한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훈련인지 자료에서 더 설명해 주나요? 뭐랄까, 마치 동시 통역사들처럼 생각과 말이 그냥 바로바로 나오는 상태. 이걸 만드는 훈련인가요?
자료에서 그 동시사고 훈련의 구체적인 방법론까지 상세하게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만 문맥상으로는 학습자가 자신의 그 기억 폴더에 저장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즉각적으로 영어 문장을 구성하고 말하는 능력, 이걸 키우는 훈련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여요. 핵심은 생각하고 한국어로 번역하고 영어로 말하는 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요. 생각, 기억, 영어 발화로 바로 연결하는 그 인지적 경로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 선수들이 반복 훈련을 통해서 특정 동작을 거의 무의식적으로 수행하는 플로우 상태와 비슷한 개념을 언어 학습에 적용하려는 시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가치는 또 다른 자아 발견이라고 합니다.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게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된다는 건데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언어라는 게 단순히 의사소통 도구만은 아니잖아요. 우리의 사고방식이나 정체성 형성에도 영향을 미치죠. 한국어로 생각하고 표현할 때의 나와 영어로 생각하고 표현할 때의 나는 미묘하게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겠네요.
영어라는 새로운 언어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게 되면서 기존에는 몰랐던 자신의 새로운 측면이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더 넓은 세상과 교류하면서 자신의 잠재력을 확장해 나가는 경험, 그게 바로 또 다른 자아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기 분석, 자신감 회복, 유창성, 그리고 새로운 자아 발견, 이 네 가지 가치를 종합해 보면 확실히 그냥 영어 실력 향상 그 이상의 것을 목표로 한다는 점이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중에 어떤 가치가 가장 흥미롭게 다가오시나요? 언어 학습이 이렇게 깊은 내면의 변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 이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이건 언어 습득을 바라보는 관점을 좀 확장해야 한다는 걸 시사합니다. 많은 경우에 언어 학습을 그냥 기술 습득의 문제로만 접근하잖아요. 근데 기억 영어는 이걸 개인의 심리적, 인지적 성장, 그리고 자아 실현의 과정과 아주 깊숙이 연결시키고 있다는 거죠. 특히 지식 습득 과정에서 단편적인 정보 암기보다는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아하 하는 그런 깨달음을 중요하게 여기는 학습자라면 언어학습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런 부가적인 가치들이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 방법론이 유창성만큼이나 자신감 회복이나 자기 이해를 강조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훈련의 궁극적인 목표 또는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억영어 훈련의 최종 목표 중 하나가 기억법 자체를 완전히 몸에 익혀서 습관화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네, 훈련을 통해서 한 300개 정도의 나만의 기억 폴더를 구축하고 이걸 아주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수준이 되면요. 기억법은 더 이상 영어를 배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마치 숨 쉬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러운 사고 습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몸에 밴 기억력 및 정보 조직화 능력은요. 영어를 넘어서 다른 어떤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배울 때도 강력한 학습 엔진 역할을 한다는 점이에요.
아, 다른 분야에도 적용이 되는군요.
네, 새로운 정보를 기존의 지식 체계, 그러니까 기억 폴더에 효과적으로 연결하고 저장하고 또 필요할 때 즉시 꺼내 쓰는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는 거죠.
자료에서는 심지어 이런 능력이 주변 사람들한테 와, 저 사람 천재 같다 이런 인상을 줄 수도 있다고까지 이야기하는데요. 단순히 똑똑해 보이는 걸 넘어서 정보를 효율적으로 다루는 능력이 그냥 탁월해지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이네요.
그렇죠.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습관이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숟가락이나 젓가락 쓰는 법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쓰잖아요. 그것처럼 기억법을 활용한 정보 처리 방식이 완전히 내재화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분야의 학습이든 가속도가 붙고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 거죠. 평생 학습이 중요해지는 시대에 이런 능력은 그 자체로 엄청난 경쟁력이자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게 본 부분인데요. 이 능력이 개인의 자산을 넘어서 무형 자산으로서 자녀에게 자연스럽게 전수될 수 있다 이런 주장이에요. 부모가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기억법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이 모방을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은 교육 철학적인 시사점도 던져줍니다. 자녀에게 물고기를 그냥 잡아주는 것, 즉 지식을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고기 잡는 법, 즉 학습 능력을 가르쳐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부모가 효과적인 학습 및 기억 전략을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자녀는 비싼 사교육 없이도 가장 강력한 학습 도구를 물려받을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제시하는 거죠. 다만 자료에서는 이 전수 과정이 구체적으로 얼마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부모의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한 건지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학습하는 방법 자체를 물려준다는 아이디어는 분명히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요. 기억 영어는 개발자 코치텐의 깊은 자기 성찰, 즉 알아차림에서 시작됐고요. 명상적인 통찰, 기억과학의 원리, 그리고 스포츠 코칭의 훈련 방식이라는 이 독특한 세 축의 결합으로 탄생한 방법론입니다.
단순히 영어 유창성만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자기 이해를 깊게 하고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회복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평생 쓸 수 있는 강력한 학습 도구로서의 기억법을 습관화하는 것, 이걸 더 큰 가치로 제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코치텐 본인 역시 이 방법론이 혼자서 그냥 만든 게 아니라 법륜스님, 토니 부잔 같은 여러 스승과 전문가들의 지혜, 그리고 실제 현장 경험이 다 융합된 결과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기억 영어는 영어 습득이라는 과제를 단순한 언어 학습의 틀을 넘어서요. 자기 발견, 인지 능력 향상, 그리고 잠재력 개발이라는 훨씬 더 넓은 차원의 인간 성장 여정으로 재정의하려는 시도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핵심 동력이자 재료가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학습자 자신의 내면, 즉 여러분의 기억과 경험이라는 관점, 이게 이 방법론의 가장 독창적이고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료는 여러분이 어쩌면 오랫동안 바라왔던 영어 유창성이나 소위 영어 뇌의 형성조차도요, 이 방법론을 따라가는 여정에서는 단지 시작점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꾸준히 걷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이전보다 훨씬 깊이 이해하게 되고 과거의 상처를 딛고 단단한 자신감을 갖게 되고요. 또 언어라는 날개를 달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는 또 다른 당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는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료의 핵심 철학인 당신의 기억이 당신의 영어가 됩니다 라는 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죠. 이 말을 조용히 한번 되새겨 보시면서요. 당신 안에 잠들어 있는 가장 생생하고 의미 깊었던 기억의 조각들, 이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쩌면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경험, 강렬했던 감정, 소중했던 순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 기억들이 단순히 과거의 기록을 넘어서 지금의 당신을 새롭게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강력한 자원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당신의 내면에는 아직 발견되고 구조화되고 또 세상과 공유되기를 기다리는 어떤 특별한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한 번쯤 시간을 내어서 당신의 기억 속을 여행해 보는 것은 어떨까, 이렇게 제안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